안녕하세요. 와이즈위너 대표 컨설턴트 류동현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한 내담자의 사례입니다. 물론 각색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내담자님이 계셨는데 직장 생활과 너무 맞지 않으셨어요. 너무나 힘든 일이라고 저희도 판단이 되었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내담자님께서 다른 데 이직을 하셔도 비슷한 상황이 되실 게 확실해 보였어요. 그래서 내담자님께 차선책을 여쭤보았더니 이런 이런 차선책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건 저희가 보기엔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절대로 한 개인이 이렇게 이렇게 바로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준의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내담자님께서는 현재 직장생활이 너무 힘드니까 차선책으로 이거를 생각하면서 그나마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있던 상황이었죠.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회의 끝에 그 차선책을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가 되시라고요. 그 다음에 받는 그런 일을 하시라고요. 그랬더니 내담자님께서 저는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다고 너무나 밝게 웃으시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저희한테는 참 보람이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담자님께서는 이것만 생각을 하고 계셨죠. 그리고 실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컨셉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런 컨셉, 그리고 훨씬 더 쉬운 길을 안내를 해드렸더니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희가 이번에 드렸던 제안은 일반적인 심리상담사나 직업상담사는 제안을 드릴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더 다양한 경험과 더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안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죠. 사실 저희는 그런 컨설팅이 가장 싫습니다. 내담자님 성향이 이러니까 이 직업이 무조건 맞습니다. 제가 31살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업과 이 직업이 너무나 맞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겪으셨던 상황이죠. 저희는 실전 사회 경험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해결책을 드립니다. 진짜로 내담자님께서 확신을 가지고 만족할 만한 해결책이요. 그게 와이즈위너의 차별점입니다. 감사합니다.